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해보는 거야. 당연히 해요. 그러면 뭐 이거 하다가 안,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냐. 나도 많이 만나봤고 이거 그냥 하면 되지 굳이 왜 이거 하려고 그래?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럼 결국 뭐냐? 이거 하다가 또 도망갈 거 아니냐 이거야.
음,
본인은 아니라고 말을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지.
그쵸.
그런 사람 뽑을 이유가 없고. 그걸 내가 왜 질문을 하느냐? 여기 지금 그런 내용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내가 지금 궁금한 거 그 내용이 여기 안 나와요. 지원 동기에도 그게 없고 심지어 성장 배경에는 엉뚱한 소리 하고 있고. 응? 생활 신조? 뭐 여긴 좋아. 이거 하나 좋긴 한데 결과적으로 왜 비행기 정비를 하려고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
음,
그냥 이것만 보고 딱 드는 생각은 이거 하려다가 뭐가 잘 안 돼갖고 만만한 게 이거구나. 여기 갔다 왔으니까 그냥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하네? 요 정도.
음,
이렇게 보인다고 여기에. 그럼 볼 것도 없지. 서류 탈락. 이해돼요?
네.
자, 진짜 물어봅시다. 왜 하려고 해 이거?
지금까지는 그냥 막연하게
취업?
재밌어서
뭐가 재밌어?
그 정비했던 것 자체가 재밌어서였는데 그거를 말로 어떻게 설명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 재밌다고 쓰기는 좀 뭐하고.
아, 군대에서 그거 해본 게?
네.
그거 왜 써야지 왜 안 써? 나도 그게 궁금한 건데. 뭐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재밌었다라는 얘기를 쓸 수 있어야죠.
그쵸. 어떻게 그런
분야랑 상관이 없어요. 분야랑 상관없지.
없을까요?
지원 동기는 내가 왜 그 회사를 가려고 하는지를 이야기를 해야 되고, 성장 과정은 내가 어떤 사람이다.
네네. 네.
결국 내가 어릴 때부터 어떤 누구, 예를 들면 가족이지. 가족한테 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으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의 나를 만든 배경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부모, 가족, 성장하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뭘 겪었는지, 그로 인해서 내가 지금 어떤 사람 혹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걸 설명해야 되는 거지. 이 안에 장단점까지 포함이 되는 거죠, 다. 지금 여기 있는 건 다 동문서답이고. 아무튼 백지 같아.
그쵸.
내가 이렇게 보면 그냥 딱 백지야, 백지. 근데 왜 이걸 하려고 하는지 그냥 말 그대로 호기심에 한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이제 해봤으니까 이거를. 어쨌건 뭐 본인의 자의로 아니, 뭐 자의로 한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어찌어찌 인연이 돼서 기체정비 비행기라는 걸 만져봤고, 그렇다 보니까 아, 직업으로 이걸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진짜 온 것 같아.
딱 그 상황. 뭐 엄청나게 비행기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기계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걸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어떤 절박한 뭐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직업은 찾아야 되겠고 내가 했던 것도 중에 경험 있는 것도 중에 아 이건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지원해 보려고 하는 딱 그 상황.
네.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쓰면 되겠지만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내가 쓰고 있는데 남이 쓰면 그쪽으로 갈 것 같은. 내가 빨간색을 칠하고 있는데 옆에서 파란색을 칠해버리면 파란색이 돼버릴 것 같은.
네. 어,
내가 칠했던 빨간색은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은.
음,
바닥이 빨간색이면 내가 빨간색을 더 진한 빨간색을 칠해도 되잖아. 근데 옆에서 파란색을 좀 칠해도 빨간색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살짝만 더 칠해도 되는데 이건 백지라.
음,
어? 내가 빨간색 아무리 칠해도 옆에서 탁 다른 걸 맛을 보면 그쪽으로 갈 것 같은 거지.
네. 음,
그래서 선택을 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종이에요. 근데 1차적으로는 자기가 백지라는 걸 나는 지금 대화를 해보니까 알겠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
네. 표현하는 게,
얘 도대체 왜 한 거야? 그러면 바로 서류 탈락 할 것 같은 그런 자소서예요.
음,
면접을 가서 이 정도 대화가 돼봐야 보여줄 거 아니야. 나도 궁금하니까 자꾸 질문을 했고.
그쵸. 네.
이런 기회 자체를 갖지 못할 것 같은 거지.
음, 그럼 한교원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는 물론 둘 다 중요하겠지만 보통은 자소서가 더 많이 비중을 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걸로는. 응? 이건 고졸이면 되니까.
그러면, 네,
자소서가 핵심이죠. 자소서가 핵심이다. 이 소리는 무슨 뜻이냐? <laughs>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야. 즉 인간 개조 작업이 지금 필요한 거야.
네. 그 말로 표현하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아, 당연히 어렵지. 그러니까 결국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 자체를 여기다 글로 표현을 못했다. 지금 이 얘기는 뭐냐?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는 얘기야. 지금 이 여기 지원 동기라는 이 질문에 답변을 이렇게 했구나. 성장 과정을 이렇게 답변했구나. 그럼 동문서답이거든.
네,
그러니까 나이가 든 사람들 혹은 경험자들, 선배들 입장에서 뭔가 질문했을 때 그 질문의 내용을 파악을 못하는구나.
음,
지금 또래의 언어와 5살만 많아도 언어가 다를 거라고.
네,
표현 방식이 달라질 거고. 그 이해 못한다. 즉 선배랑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 이렇게 판단되는 거지 지금.
그럼 지금 해야 될 건 뭐냐? 그걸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인지. 그럼 어떻게 내가 이야기를 해야 될지. 주변 사람들, 선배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좀 사회화가 돼 가야죠. 어차피 항공사 입장에서 볼 때는 기존의 조직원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딱 뽑아갖고 내가 이 사람을 여기다 넣었을 때 잘 융화가 돼야 되는데 겉돌거나 적응 못하면 손실이란 말이죠.
네. 그러겠죠.
그럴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돼. 정비를, 기계를 잘하고 못하고 이건 그 다음 문제예요. 못해도 돼. 상관없어. 그건 가르치면 되고 그 사람 능력 한도 안에서 쓸 수 있는 분야에 집어넣으면 되거든. 그건. 잘하는 사람은 승승장구할 거고 못하면 그냥 직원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니까 전혀 문제 안 돼요. 근데 조직 구성원들과 팀워크를 이룰 수 없으면 기존 조직마저도 흔들어 버릴 수 있으니까 큰 위험이죠. 그걸 보려고 할 거예요. 가족 얘기를 써야죠.
가족에게. 가족이 다 어떻게 영향을 받았고,
학창 시절에서 무슨 경험을 했고, 지금 여기 본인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스키 경험, 이게 성장 배경에 들어가야지. 근데 내가 왜 스키를 했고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스키를 내가 오랫동안 했는데 그 과정에서 내가 뭘 배웠고 그게 지금의 나한테 어떻게 영향을 미쳤다라는 내용을 써야지.
결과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이 됐다라는 걸.
그렇지. 그걸 구구절절히 다 설명하려면 한도 끝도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대화를 해봐야 돼. 또래 애들끼리 그냥 술 한잔 하면서 과거 얘기할 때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겠지만 지금 중요한 자리에 시간을 절약해서 임팩트 있게 나한테 표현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쪽 분야에 관련된 경험 혹은 인생을 더 많이 살아본 사람들한테 내가 표현을 할 때는 굳이 설명 안 해도 되는구나. 내가 스키를 타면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까지도 해봤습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끝나는 거야. 그냥. 그게 지금의 저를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호기심에서 시작은 됐지만 조금 더 진지하게 알아보고 내가 이걸 직업으로 갖겠다라고 했을 때는 아니 회사도 나를 진지하게 보려고 그러는데 나도 그 직업을 진지하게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비행기 정비사라는 직업이 도대체 뭔지, 군대랑 내가 했던 거랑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현장에서 만약에 일을 할 때 지금 기차 정비 병으로 바라보는 거랑 실제로 부사관이 했던 거랑은 차원이 다른 얘기일 거고, 또 정비만 가지고는 또 답이 없이 그 외에 뭐가 힘들고 어떤 준비를 내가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부터 알아가야죠. 그래서 정확하게 어느 정도 판단이 된다면 그때 여기 쓸 내용은 달라지겠지.
그러니까 이제 관련 분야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 거야. 그건 이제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배우고 현장을 알아가야 되겠지. 거꾸로 뭐 스키, 난 스키가 좋아서 스키 선수 할래요 그러고 찾아오는 뭐 10대가 있다고 쳐봐. 뭐라고 얘기해 줄래요? 그거 괜찮아. 해봐. 무조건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그렇지 않겠죠.
똑같아. 근데 물론 한기원이라고 뭐 다 비행기에 미쳐있는 사람 뽑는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뭐 비행기를 어마어마하게 좋아하지만 다른 조건이 안 돼서 떨어지는 애들도 많아. 다 두루두루 갖춰야 되겠지. 뭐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는 거니까. 다 인간적인 내면을 보려고 하는 질문이란 말이에요. 두 가지는. 이건 왜 이 일을 하려고 하는지 그 배경을 묻는 거고. 그러니까 이것들이 어느 정도 그 한기원 기준에서 납득할 만한 수준의 어떤 이유, 그다음에 성장 배경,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인간적인 어떤 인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최소한 한기원에 뽑아갖고 내가 뭐 2년을 내가 가르쳐야 되는데 하다가 도망갈 것 같거나 어렵다고 포기하거나 뭐 이런저런 스트레스 받는 일이 분명히 생길 텐데 그건 못 견디고 뭐 도망 이런 사람 많으니까.
그렇죠.
뭐 스키 뭐 제대로 내려오지도 못하고, 응? 부츠 신고 몇 번 해보다가 넘어지니까 아, 나 안 할래, 재미없어. 어린애들은 다 그런단 말이야. 그 어린애를 그래도 내가 돈 보고 뽑아갖고 데리고 갈 거냐. 근데 이제 대기업은 그 정도까지는 안 하지. 조금 넘어져 본 애들을 뽑는 거야. 그래서 대충 좀 더 어려운 난코스로 갔을 때 얼마나 위험하고 어렵다라는 걸 아니까 지금 조심하고 내가 가르칠 때 더 집중해서 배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 뽑는 거지. 최소한 그럼 뭐 초급자 코스는 좀 뛰어본 사람. 그쵸? 그런 사람 뽑는 거야, 한기원은. 그걸 이제 스키로 비유했지만 그걸 사회생활로 바라보면 어떨까? 사회생활이 만만할까? 아니죠. 근데 누구나 해야 되잖아, 사회생활. 그러니까 자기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그냥 죽을 때까지 초급자 코스만 뛰는 사람도 있고 조금 조금 발전해서 뭐 선수까지 되는 사람들도 있는 거야. 근데 보통은 자기가 딱 사회생활 시작했을 때 이제 처음 접했던 그 범위를 못 벗어나. 눈높이가 낮아져 버리고 거기에서 어느 정도 적응되면 편하니까 거기서 내가 1등을 하면 된다라고 착각하는 거야. 초급자 코스에서 제일 빨리 내려오면 난 1등이야. 그리고 딱 끝. 그 다음 코스가 있다는 상상조차 안 하는 거지. 거긴 내가 못 가는 곳이야. 이렇게.
사회생활도 똑같아요. 일단 초급자 코스를 또 가려면 내가 그럼 평지에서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연습을 해야 될까? 지금 교관하면서 강사로서 초보자들한테 가르쳤던 내용, 지금 내가 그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지금 자소서도 못 쓰잖아. <laughs> 지금 부츠도 못 신는 거야 지금. 그치? 그런 사람한테 뭐 어떻게 스키 타라고 얘기를 해. 근데 뭐 딱히 크게 결점이 보이는 건 없어서 뭐 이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 근데 나도 얘기했지만 이제 지금부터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힘든 것들이 많을 텐데 과연 그걸 할 수 있을까?
네.
그 부분에 대한 확신이 안 드는 거지 내가.
음,
보통은 비행기가 좋아요. 그리고 막 비행기 없으면 못 살아요. 그런 애들은 내가 뭘 해라 그러면 하거든. 어려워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독후감 써와 그러면 써갖고 온단 말이야.
네.
그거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려고. 근데 지금 아직 그런 동기부여 될 만한 게 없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뭐 하기 싫은 거 내가 시켰을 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지금. 그러면 시간을 계속 허비할 수 있으니까. 이제 본인의 각오에 달렸어요, 이거는.
이제 그게 좀 어떻게 보면 도움이 많이 돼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됐던 적이 있는데 그런 경험을 써도 좋은 건지.
좋은 경험이고.
음,
어떤 뭐 그게 운동이든 어떤 예술이든 어떤 분야든 일정 단계를 넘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굉장히 좋아요.
음,
좋아. 어설프게 그냥 뭐 조금 해봤다고 자만 가득한 것보다는 좀 힘들었어도 지금 했던 그런 경험들이 자기 삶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
네.
아, 다른 일을 하다가도 그런 상황이 또 벌어질 수 있단 말이지. 비행기 정비는 아닐 것 같아요? 똑같아. 아주 이제 편한, 쉬운 일인데, 비행기 정비 전체로 볼 때 아주 쉬운 일인데, 자기가 1년 만에 배웠어, 그거를. 그렇다고 어깨 힘 딱 주고, 아, 이거 나 대단하게 잘한 거야. 그러고 뻐기다가 더 이상 발전 못하지. 거긴 끝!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좀 더 어려운 거, 어려운 거 계속 배워가야 되는데, 그게 자기 발목을 잡는 어떤 나쁜 습관이 되기도 해요.
음.
그 뭔가 새로운 걸 자꾸 도전하고, 도전하면서 겸손하고, 배우면 배울수록, 아, 내가 배워야 할 게 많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서 겸손해져야 되는데, 자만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 보통 빈수레라 자만해.